아, 몹시 추운 깊은 산속에 고슴도치 두 마리가 있었답니다. 너무나 추워서 둘이는 붙었다가 그만 서로가 찌르는 가시에 찔려 피를 흘리며 아야. 서로 떨어졌다가 따로 있으면 너무나 추워서 또다시 붙었다가는 찔려서 아야. 그래서 결국은 또 떨어지고, 아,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두 마리는 피를 흘려 얼어서 죽고 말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의 인간관계 가운데에 그야말로 가까이 있어도 문제가 되어지고 떨어져도 문제가 되어지는 인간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불가근 불가원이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너무 사람은 밀착이 돼도 관계가 문제가 되고 너무 거리를 두어도 문제가 되기에 인간관계는 적절한 거리의 관계 유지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다 영혼을 가진 존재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고, 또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는 존재요. 사회적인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잘 맺음으로 말미암아 영혼의 평안과 안식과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거고, 또 육신을 가지고 있으니 우리가 사회적인 존재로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맺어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이기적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이 본능이 죄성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에서 끊임없이 우리가 갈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처로 얼룩져지고 아픔 가운데 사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공대 졸업생들이 사회에 진출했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졌을 때 그들에게 물었답니다. 그들의 대답은 자기들이 나름대로 사회적으로 안정되고 성공하기까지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나 전문적인 기술로 말미암은 것은 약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혜택을 본 거고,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함으로 말미암아 아, 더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었다. 이런 고백을 했다는 이야기. 한 취업정보회사가 직장인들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물어봤답니다. 당신은 직장생활하면서 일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무엇이 더 힘이 듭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답하기를 일보다도 사람과의 관계에서 더 큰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무엇을 얘기하는 것이겠어요? 우리가 좀 더 행복한 인생을 살려면, 성공하는 인생을 살려면 무엇보다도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재테크보다도 시테크가 더 중요하고, 시테크보다도 인테크가 더 중요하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더 행복하고 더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재물을 잘 관리하고 시간을 관리하는 건 너무 중요한데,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람과의 관계, 인맥을 잘 관리하고 사람과의 관계를 잘 발전시키는 것이 인생에 너무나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요셉의 생애를 보면서 여러 가지 각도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오늘 이 아침에는 특별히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인간 관계 가운데 초점을 맞추면서 우리가 어떻게 보다 더 그야말로 삶을 풍요롭게 그리고 행복하게 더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도요, 무엇보다도 우리의 모든 인생의 만남들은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관계와 모든 만남들. 만일에 우리가 무대에 선 어떤 연기자라고 한다면 나의 상대 역할들, 하나님이 내 인생의 드라마를 써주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 사람 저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 뽑아내셔가지고 나의 상대 그 배역으로 다 그렇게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계속 반복되는 구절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이십일 절에도 보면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이십삼 절에도 보면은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요셉의 인생의 걸음걸음을 인도해 가셨다. 그 이야기. 하나님이 여러분의 생애를 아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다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셉의 인생 가운데 그의 주변에 등장하는 인물들, 그의 부모가 아버지 야곱이죠. 그리고 어머니 라헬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있습니다. 루벤, 유다 혹은 베냐민 등등의 형제들이 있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애굽으로 끌려갔을 때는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보디발의 아내도 만납니다. 옥에 끌려갔을 때는 거기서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도 만납니다. 이 모든 사람들은 요셉의 인생의 드라마에 하나님께서 다 붙여주신 인물들이에요. 열두 아들 가운데 열한 번째 아들로 요셉이 태어났는데 아버지의 사랑과 총애를 받으니까 형들로부터 시기를 받는 거예요. 얼마나 미움을 받든지 나중에는 요셉이 왕이 되는 꿈을 꿨다고 해가지고 차라리 동생을 죽이자. 어느 날 형들이 들판에서 양을 칠 때 아버지 심부름차 갔습니다. 그 한적한 들판에서 형들이 이제 동생 하나밖에 없으니 우리가 여기서 죽여버리고 우리가 그 앞에 절하느니 죽여버리고 아버지에게는 짐승이 악한 짐승이 잡혀먹였다 거짓말하죠. 결국은 요셉을 산채로 구덩이에 집어넣었다가 나중에는 애굽의 종으로 팔아먹게 되었죠.
그렇게 끌려간 곳이 바로 애굽의 왕을 그렇게 친위하는 친위대장, 지금으로 말하면 경호실장격의 어마무시한 그 집에 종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열심히 살면서 가정 총무까지 되었지만은 워낙 요셉이 꽃미남이었다 보니까 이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유혹을 매일같이 받다가 급기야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득죄하지 않기 위해서 거절하다가는 마침내 요셉이 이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게 됩니다. 옥에 들어갔더니 거기에서 고위 고급 관료들을 만난 거예요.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지금으로 말하면 대통령 부속실에 있는 수석 비서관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왕의 아주 근접거리에서 호위했던 사람들이죠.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들을 만나서 쭉 생활하는데 어느 날 둘이 꿈을 꾸었어요. 근데 자기들 꿈을 해석하지 못하는 거예요. 요셉이 꿈을 해석해 줍니다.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은 결국은 당신이 왕으로부터 처형될 것이요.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당신은 이제 곧 왕으로부터 부름받고 복직될 것이요. 요셉이 해석해 준 대로 되어진 거예요. 술 맡은 관원장이 그렇게 풀려나면서 요셉아, 내가 너의 은혜를 잊지 않을게. 너 무고하게 옥에 갇혔으니까 내가 너 석방되도록 노력할게 라고 하고서는 궁궐에 들어가고서는 까마득히 이 년 동안 잊어버렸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바로 왕이 꿈을 꿨는데 너무 회개한 꿈을 꿔가지고는 말이죠, 너무 근심에 서려 있으니까 그걸 보고는 술 맡은 관원장이 이 년 전 자기의 꿈을 해석해준 요셉이 생각난 거죠. 그래서 요셉을 천거해가지고 바로 왕실로 불려지게 되어지고 왕의 꿈을 해석해주게 됩니다. 앞으로 칠 년 동안 흉, 예, 풍년이 있을 것이고 또다시 칠 년 동안 흉년이 있을 것인데 그것을 미리 대비해야 됩니다. 이야기를 쭉 듣자 보니까 왕이 보건대 말이죠, 요셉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만한 이 그야말로 적격자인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요셉을 전격적으로 애굽 전역을 다스리는 총리로 발탁을 하게 됩니다. 결론에서 요셉은 나라도 건지고 민족도 건지고 열방도 다 살리는 위대한 인물이 되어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요셉의 생애를 보면 이런저런 사람들이 다 등장하는데 그 모든 사람들의 만남은 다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만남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 허락하신 만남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쩌면 요셉이 그렇게 마지막 그렇게 성공적인 인생으로 모아지기까지는 모든 만남들이 다 연결되어졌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은 뭐 손흥민 선수가 완전히 대한민국을 넘어서서 아시아를 그야말로 위상을 다 드러낸 세계적인 이 프로축구 공격수가 됐지만 과거에 우리는 박지성 선수 때문에 너무나 환호했던 적들이 있었습니다. 박지성 선수가 그렇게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서 결정적인 골을 넣고 또 이후에 사 강 신화를 만들어낸 주역이 되어지고, 우리나라 최초로, 한국인 최초로 영국 프리미어 리그의 그 일 호로 가게 되어지고 세계 최고의 명문 클럽에서 그렇게 뛰었던 것들을 기억하면서 얼마나 자부심이 있었는지 몰랐었죠. 그러나 따지고 보면은 박지성 선수라고 하는 사람은 평발인데다가 체구도 왜소하고 또 여러 가지 부족한 게 많아서 사실은 무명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허정무 감독으로부터 눈에 들어왔고 그가 올림픽 선수 대표로 그렇게 발탁이 됐고 이천이 년도에는 히딩크 감독에게 그에게 발탁이 되어져서 결국 마침내 유럽 진출까지 이루어질 수 있었다는 이야기죠. 물론 박지성 선수가 그야말로 최선을 다하는 열심 어린 노력들이 있었죠. 그러나 그에게 좋은 만남들이 있었기 때문에 길들이 열려졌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는 것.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모든 만남은 다 소중합니다. 모든 만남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매일같이 기도해야 돼요. 우리 자신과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매일같이 오늘 한 날도 좋은 사람과의 만남이 있기를 원합니다. 형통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위기와 어려움과 고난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 좋은 사람들이 붙여지게 하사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더 나은 길로 나아가게 하는 발판이 될 수 있는 좋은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그런 만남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끊임없이 기도하여서 그야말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만남들이 우리 가운데 축복의 만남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좋은 만남도 중요하지만은 그 만남 속에서 잘 승화시키는 그 노력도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입맛에 맞는 사람만 만날 수 있겠어요? 우리에게 잘해주는 사람만 만날 수 있겠어요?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만 만날 수 있겠어요? 그렇지 못하죠. 어떨 땐 불편하고 어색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해를 끼치거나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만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도 잘 관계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게 승화시킬 수만 있다면 그래서 우리 인생을 더 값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요셉도 보세요. 그의 주변에 좋은 사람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요셉을 너무나 힘들게 하고 오히려 요셉을 그렇게 시기하고 팔아먹고 요셉을 누명씌워 감옥에 쳐넣고 말이죠. 그런 존재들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그 모든 관계 속에서 잘 승화시킴으로 말미암아 마침내는 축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간단하게 몇 가지만 살펴봅니다. 하나는 모든 만남을 우리가 감사히 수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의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했다.
여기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여러분, 여기서 암시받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요셉이 처음 그렇게 애굽에 끌려갔을 때, 보디발의 집에 끌려갔을 때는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자신은 아버지로부터 온갖 사랑을 다 받던 존재였었는데 그 채색 옷을 입고 그렇게 대우받았던 그가 그야말로 종처럼 사는 노예처럼 그렇게 끌려와서 그렇게 허드렛 일을 할 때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많은 요셉은 그 현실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 관계들을 받아들이는, 하루아침에 종이 된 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주인에게 주인으로 대하고 동료들에게 동료들로 대하고, 그래서 그렇게 그런 것들을 감사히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런 마음이 있으니 일에 대해서 열심히 안 생길 수 없는 거예요. 절규했다면, 좌절했다면, 절망했다면 일을 열심히 할 수가 없죠. 그러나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히 받으니까 열심히 일하게 되어졌고, 열심히 일하니까 거기서 눈에 들게 되어졌고, 마침내 가정 총무로 그렇게 세워지는 불통 중에도 하나님의 형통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되어진 것이죠. 억울하게 거기 갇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 꼬여도 너무나 꼬이는구나. 정말 운이 없어도 이렇게 있을 수 있을까 말이죠. 그렇게 허탈한 것이 아니라 거기서도 여전히 받아들이고 거기서 그렇게 감사히 그것을 수용하니까 마침내 하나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만남들 가운데 불편하고 어색하고 힘겨운 만남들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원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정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불평하거나 상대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그렇게 감사히 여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도 그 속에 꽃을 피우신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 잘해주는 사람, 유익한 사람, 힘이 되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렇지 못한 사람들, 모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불이익과 나에게 해와 손해를 끼치는 사람마저도 화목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을 보세요. 당장에는 자기를 그야말로 시기하고 팔아먹었어요. 당장에는 자기를 말이죠, 누명씌우고 옥에 가둬버렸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술 맡은 관원장도 그렇게 유익을 보더니 말이죠, 뭔가 좀 도와줄 것 같이 하더니 말이죠, 까마득히 자기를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를 애굽의 왕실로 이끌어가는데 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형들이든 보디발의 그 아내든 말이죠, 술 맡은 관원장이든 당장에는 나에게 해가 되는 것 같은데, 당장에는 나에게 위해가 되는 것 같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다 요셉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씩은 다 쓰임받게 하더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삶에 직장이든 또 학교든 이웃이든 어디서든 만나는 여러 형편들의 사람들, 나를 훈련시키는 사람들, 나를 준비시키시는 사람들, 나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때로는 채찍과도 같고 하나님의 조각칼과도 같이 그렇게 나를 향하여 써주시는 존재들인 줄로 알아서 우리가 겸손히 믿음으로 감사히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도 직장에도 생업에도 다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관계를 아름답게 승화시키는 또 하나의 방법은 원수조차도 용서하는 것이죠. 요셉이 그랬습니다. 형들이 요셉이 나중에 말이죠, 총리가 되고 그 권좌에 올랐을 때 하늘을 찌를 듯한 그 권력을 가졌을 때 말이죠, 아버지마저도 죽으니까 형들이 무서워 벌벌 떠는 거야. 이제 아버지도 안 계시니 요셉이 우리를 다 처형하는 건 아닐까? 벌벌 떨 때 요셉이 그런 말을 해요. 형들이여 안심하소서. 형들은 저를 버리고 저를 죽음의 구렁에 던져버렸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나님의 섭리라고 믿고 고백을 해요. 그러면서 형들이여, 이제 내가 형님들과 조카들까지도 다 책임을 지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라고 악을 선으로 갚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요셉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항상 할 때마다 고백하는 것이 그것 아닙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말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는 뭐예요? 거꾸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용서의 마음을 베풀고 그렇게 우리가 용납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을 용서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날마다 용납해 주실 줄 믿습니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이십일 절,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겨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으로 악을 갚아가라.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려 있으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선을 행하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만일에 요셉이 그렇게 권력 얻었다고 해가지고 내가 이제 힘이 있으니까 내가 다 내가 안 갚고 내가 다 원수를 내가, 내가 다 징벌해야 되겠지라고 나섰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들을, 자기를 팔아먹은 말이죠. 형들을 잡아다가 족쳐버리고 자기를 그렇게 옥에 가두었던 말이죠. 보디발과 그의 아내를 말이죠, 데려다가 말이죠, 숙청시켜버리고 술 맡은 관원장을 그야말로 말이죠, 한직으로 내버리고 말이죠, 다 그래버렸다라면 여러분, 지금 애굽의 이 상태 말이죠, 지금 이 흉년을 대비하고 국정을 잘 이끌어가야 될 요셉의 입장에서 국정은 물론이거니와 자신의 인생까지도 다 망쳐버릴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런 것이에요. 보복은 결국은 자기를 망치게 되는 것이죠. 어느 짓궂은 청년들이 야밤을 틈타서 어느 수박밭에 들어가서 서리를 했다죠. 이 수박밭의 주인이 화가 나가지고 다음날 팻말을 써붙였답니다. 이 모든 수박 가운데 내가 한 통에다가 농약을 주사했음. 주인 씀. 손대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게 농약이 들어가는지 모르니까 아무도 손대지 말라는 거죠. 며칠 지난 다음에 또 다른 팻말 하나가 붙었습니다. 이 모든 수박밭에 두 통의 수박에 농약이 주사됐음. 한 통은 주인이 놓았고 한 통은 우리가 놓았음. 도둑백 이렇게 써놨어요. 그날 이후로 어떻게 됐겠습니까? 모든 수박밭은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무서워서 두려워서 한 통도 팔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에 이 주인이 아유, 젊은 청년 때 한때 그럴 수 있었겠지, 뭐 그럴 수 있겠지 하고 관용을 베풀었더라면 조금 손해보고 마는 겁니다. 어쩌면 그 재미 보았던 그 청년이 나중에 손님으로 돌아와서 수박을 살 수 있었을지도 몰랐겠죠. 근데 결국은 보복하려다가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말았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그러므로 모든 인간관계에서는 내가 해결하려고 하고 내가 그렇게 보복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길 때에 때로는 우리가 힘들지만 쉽지 않지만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를 잘 감당할 때 우리의 관계 속에서 그야말로 아름다운, 그야말로 내 영혼이 살아날 뿐만 아니라 관계가 아름답게 회복될 줄로 믿고 오늘 용서의 관계로 우리 모든 관계가 살아나는 은혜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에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관계 속에서 승화시키는 또 하나의 모습은요, 결국 끊임없이 섬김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사람들을 잘 섬겼어요. 보디발의 집에서 일꾼으로 있을 때는 그 일꾼으로서 주인을 잘 섬겼고, 창세기 삼십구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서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했다. 요셉이 종이었으니까 주인에게 절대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잘 섬긴 거예요. 물론 섬겨야 할 입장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충대충 하지 아니하고 최선을 다해서 그랬더니 이 주인으로부터 모든 것을 다 맡겨버리는 그런 신임을 받는 자리에 오르게 되어진 거죠. 나중에 그가 억울하게 모함에 그렇게 갇혀서 결국은 옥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야, 내 인생 너무나 괴롭다. 이렇게 안 돼도 안 될 수 있을까? 자포자기할 수 있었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요셉은 대충대충 살지 않고 그 감옥 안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섬겼던 거예요. 창세기 사십 장 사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여기서 그들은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이거든요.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
보디발이 잘 안 거예요, 요셉이 어떤 존재인지를. 간수장이 잘 안 거예요, 요셉이 어떤 존재를. 그래서 요셉으로 하여금 그 고위 관료들을 잘 돌아보게 했던 것이죠. 요셉은 이렇게 끊임없이 누군가를 섬기는 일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섬기고 그렇게 베푸는 일에 주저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것이 결국 훗날 다 연결고리가 됩니다. 다 그것이 쓰임받는 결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내가 잘하면 나중에 돌아오겠지 하고 대가를 바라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 전에 성품대로, 내 습관대로, 관성대로 그렇게 끊임없이 남들에게 섬기고 또 섬기는 자리에 섰을 때 마침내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모든 것이 채워지는 보상의 자리로 나아가더라. 그 이야기입니다. 보십시오. 옥에서 풀려나 먼저 복직한 이 술 맡은 관원장의 말이죠. 나중이지만 이 년 뒤에 말이죠, 왕의 꿈을 해석하기 위해서 말이죠, 요셉을 생각하고 불러들이질 않습니까? 그것은 어디서부터 비롯된 거예요? 옥에 있을 때 요셉으로부터 섬김을 잘 받았던 거예요. 요셉의 섬김이 기억났던 거예요. 요셉의 그 성실성이 기억났던 거예요. 요셉의 하나님의 그 베풀어주신 그 은사의 그 삶을 기억하고 있었던 겁니다. 마침내 그런 것들이 다 쓰여지게 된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마침내는 다 그것이 연결되어집니다. 마침내는 그것이 다 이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것들이 말이죠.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내가 대접받고 싶지요. 그럼 먼저 대접하면 반드시 대접의 자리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 그저 사람에게 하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하듯이만 할 수만 있다면, 그렇게 잘 섬길 수만 있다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사람들 가운데 영광의 자리에 오르도록 은혜의 길로 인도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요셉의 모습, 그의 삶은 참으로 여러 가지 힘겨운 사람들 주변 가운데 한복판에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감사히 받고, 그 가운데서도 용서할 줄 알고, 그 가운데서 끊임없이 섬길 줄 알았더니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내 인생의 모든 삶의 과정 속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 내가 원하는 사람이든 원치 않는 사람이든 모든 형편의 사람들은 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가시기 위한, 나를 다듬어 가시기 위한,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시켜 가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자녀들이나 받아들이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환경도 감사합니다. 이 형편도 감사합니다. 이런 사람도 내 파트너로 만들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감사히 받고 때로 너무나 내 기준에서 미치지 못하는, 내 마음이 용납하기 너무 힘든 대상일지라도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사랑을 베풀고 끊임없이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성품을 다하여서 우리가 섬김의 자리에 섬으로 말미암아 마침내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인생을 모든 관계 속에서 승화하여 이겨내어서 마침내는 그야말로 우리로 하여금 높임을 받게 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승리하는 성공의 삶으로 다 세워주시는 귀한 은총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